요거 고정. 요거 고정. 여기서 딱. 아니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요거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이? 공이 만약에 여기로 날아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하려고? 그냥 이렇게 하라고.
아니 공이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내가 졌어. 아, 힘들어.
공을 못 잡.
신기하다. 나 서브 기계야 그냥. 아이 정말. 둘 다 못 쳐. 둘 다 못 쳐.
채가 두 개나 있는데.
어, 넘어갔어.
아니 근데 이상하게 넘었어.
넘어갔는 거지 무슨 소리예요? 아, 이거 재미없게 이겨버리겠네.
탁구에서 이상하게 던지는 게 어딨어요.
이상하게 넘어.
끝난 거 같은데?
끝났어.
이겼다.
한 번만 더 해요.
뭔 소리예요?
한 번 더 해요.
1점? 나 그럼 2점인 상태예요.
알았어.
표정 봤어, 표정? 아까 내가 강냉이 한번 맞춰가지고 지금 무서워져가지고. 아, 뭔 소리야, 이러면은 이때까지 하지.
싫어, 싫어, 싫어. 46분이야.
아니,
가자, 가자. 46분입니다.
재밌다.
그래서 팔자가 몇 거예요?
비비요.
나랑 또 누구야? 한인이 혼자요.
서현이 팔자 졌잖아.
나 꼴등이에요?
어.
2점승 해놓고?
2점 해. 안 좋은 거였어.
오, 연주선님 잘해. 연주선님 잘해. 오.
랠리 랠리. 패스. 어, 백핸드다. 1대0. 1대0. 오늘 잘하네. 어, 이거 봐. 아니, 이겼어요.
제가 지금.
자기가 이기는 거. 여기 튕겼잖아요. 아, 근데 규칙도 모르고 하는데 이길 수 있겠어요?
그냥 치면 좋은 건 줄 아는 것 같아.
아유, 그 우리 경기에 그런 게 어딨어요. 나도 서브권이 어딨어.
진지하네?
진짜. 아! 2대1?
서브 실수.
근데 성공하기 힘들다니까요. 2대2. 듀스 없대, 듀스 없대.
듀스가 뭐예요?
2대2면은
아, 2점 내야 되는 거?
2점 내야 듀스 한다고요?
아.
패배! Loser, loser.
대결이다.
오, 씨.
세계의 대결.
<laughs> 뭐 하는 거야? 누가 진지 모르겠잖아. 아니 근데 저질 탁구에도 기분. 아 그래도 다시 뭐요? 두 번 튕길 때, 그치, 두 번 튕길 때. 아 이거를 아 이걸 떨어지기 전에 치면 어떡해요?
아니, 왜 테니스를 치냐고요.
아 떨어지기 전에 치면 어떡해? 아 저질 탁구여도 그냥 규칙 몰라. 이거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어. 됐다. 1대0.
와.
1대0. 재미없어.
2대 1대1.
1대1. 1대1 1대1.
오.
공격 성공. 네트 공격 성공. 네트 공격. 2대1. 됐다. 됐다 됐다. 아.
오!
약점. 못 움직여 수민 선생님. 이거 나간 건데 왜 치냐고요 지금. 어? 앞으로 이거 치면은 사장님이 진 거예요. 저분은 뭐 하는데? 뭐 하세요? 이거 다음에 치면 진 거예요. 9까지 봐야 돼. 나가게 둬야죠. 나가게. 됐다. 저 최 작은 거가 저거. 와! 연주 선생님 이겼어.
배드민턴이 아니잖아.
아, 왜 하세요? 뭐야, 나는. 이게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제 진짜 열심히 5점 5점 내기.
네, 제가 살게요.
뭐 아무것도 걸린 건 없어. 자존심. 뭘 걸어? 아 그럼 나 팀 잘 짜야지. 어? 아 그래요? 나 그럼 막 이렇게 쳐요?
<laughs> 아, 5점, 5점?
5점? 오케이, 오케이.
야, 100만 걸렸으면 11점 해야지. 인정.
11점, 오케이.
자, 이거 점수 세요?
1대 0.
1대 0.
아니, 확실히 한 번씩 쳐야 돼, 한 번씩. 확실히 잘 넘겨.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쉬운 공인데. 진짜 쉬운 공인데.
2대 0, 2대 0.
쉬운 공이라고 책임님이 어떻게 판단하는
아니, 이거 너무 쳐. 잘해, 잘해. 아, 왜? 집중 안 해요? 집중을 안 하잖아, 이거는.
아, 진짜 집중.
돈 벌리니까 잘하네.
오, 잘한다.
오케이. 여기 진 쪽이 서브.
잠깐만, 몇 대 몇이지?
아, 뭐야, 몇 대 몇이야? 3대 1. 아, 이거 쳐야죠. 아니, 여기로 온 거 내가 치고 여기로 온 거 상현 치는 게 아니고 한 번씩 치는 거야.
아, 네.
그게
그걸 이제 알려주네.
여기도 알고 있었죠?
사실 조금 못 때렸어요.
아, 이거 어려운데? 와!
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8대 6. 8대 6. 아, 9대 6, 9대 6. 어, 위치 바꿨어, 위치 바꿨어. 10대 6, 10대 6. 10대 7.
아, 뭐예요, 계속.
아, 치고 빠져야 돼.
공 줬는데 치고 다 빼.
책임님이 비켜!
어, 이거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아, 좀 비키라고.
오, 10대 9, 10대 9.
일부러 계속 한다. 일부러 계속 일로 보낸다.
10대 9.
10대 9라고? 야. 어, 이겼다.
예, 11대 9.